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9탄입니다. 자, 오늘 먹을 건요, 바로 물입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드디어 감기가 다 난 연우를 모셨습니다.
여러분들 안녕! 오랜만이에요. 연우TV의 연우! 자, 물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지금 심각하게 엄청 배가 부르거든요. 근데 이만큼 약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전 정수, 형아는 정수랑 냉수를 섞었어요.
냉수입니다.
먹어보겠습니다. 너무 배불러.
냉수라서 역시 차갑네요.
정수인데 좀 차갑네요.
엄마 애벌레 책 어디로 갔어?
자, 다 먹었습니다.
애벌레
그리고 9탄은
아니 애벌레 책 어디?
밤이 돼서 9탄은 좀 짧을 거예요.
자, 다 먹었습니다.
자, 물을 담았습니다. 그럼 여기서 9탄 끝!
그럼 여기서 9탄.
10탄 더 기대해주세요. 안녕!